필요한 게 뭐지? 끝이 보인다. 그래, 알았다고. 좋아. 전진! 훌륭한 결정이야. 합리적인 요청이고. 자, 서둘러. 합리적인 요청이고. 훌륭한 결정이야. 전진! 끝이 보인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서둘러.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래, 알았다고. 잘 들린다. 정신 바짝 차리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좋아. 끝이 보인. 편하게 말하라고. 승리. 잘 들린다. 필요한 게 뭐지? 좋아. 자, 서둘러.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격식 차릴 거 없어. 자, 정신 필요한 게 뭐지? 그래, 알았다고. 훌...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합리적인 요청이고. 필요한 게 뭐지? 정신 바짝 차리라고. 끝이 보인다. 자, 서둘러. 전진! 그래, 알았다고. 좋아. 훌륭한 결정이야. 합리적인 요청이고. 좋아. 편하게 승, 정신 바짝 차리라고. 그래, 알았다고. 끝이 보인다. 전진! 훌륭한 결정이야. 자, 서둘러. 합리적. 격식 차릴 거 없어. 좋아.
그래, 알았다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끝이 보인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자, 서둘러. 편하게 말. 승리는 필요한 게 뭐지? 전진! 좋아. 합리적인 요청이군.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았다고. 끝이 보인다. 자, 서둘러. 좋아. 그래, 알았다고. 전진! 합리적인 요청이군. 잘, 편하게 말하라고. 자, 서둘러. 훌륭한 결정이야. 승리는 정신 바짝 차리라고. 잘 들린다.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았다고. 자, 서둘. 격식 차릴. 정신 바짝 차리라고. 필요한 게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격식 차릴 거 없어. 합리적, 편하게, 잘, 승리, 편하게 말하라고. 편, 필요한 게 승리는 따라온, 자, 편하게 말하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린다. 자, 서둘러. 정신 바짝 차리라고. 합리적인 요청이고 훌륭한 결정이. 편하게 말하라고. 좋아.
여긴 못 지켰는데요.
그래, 알았다고. 자, 서둘러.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게 뭐지? 좋아. 그래. 정신 편하게. 격식 차릴 거 없어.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끝이 보인다. 자, 서둘러. 저, 편하게 격식 차릴 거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마주쳤다. 훌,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편하게 말하라. 잘들 편하게 말하라고. 필요한 게 뭐지? 편하. 정신 바짝 차리라고. 좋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필요한 게 뭐지? 합리적.
이끌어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격식 차릴 거 없어. 잘 들린다. 승리는 따.
당신의 뜻대로. 예.
좋아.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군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격식 차릴 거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서둘러. 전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격식 차릴 거 없어. 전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게 뭐지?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편하게 말하라고. 끝이 보인다. 합리적인 요청이고. 그래, 알았다고. 끝이 보인다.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자, 서둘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격식 차릴 거 없어. 전진! 격, 잘 들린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 격식 차릴 거 없어. 훌륭한 결정이야. 자, 정, 승리는 따로. 필요한 게 뭐지? 편하게 정신 바짝 차리라고. 격식 차릴 거 없어.
업그레이드 완료.
훌륭한 결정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게 뭐? 정신 바짝 차리라고. 그래, 알았다고. 합리적인 요청이고. 끝이 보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편하게 말하라고. 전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정신 바짝 차리라고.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았다고. 자, 서둘러. 전진! 저, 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라고. 잘 들린다. 편하게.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당신의 뜻 이끌어 주십시오. 예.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그래, 알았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끌어 주십시오.
격식 차릴 거 없어. 그래, 알았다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자, 서둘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끝이 보인다.
아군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여긴 못 지켰는데요.
격식 차릴 필.
이끌어 주십시오.
정신 잘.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격식 차릴 거 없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라고. 격 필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래, 알았다고. 그래, 알았다고. 끝이 보인다. 전진! 훌륭한. 정신 바짝 차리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래, 알았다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서둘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편하게 말. 정신 바짝 잘 들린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편하게 말하라고. 자, 승리는 따로.
격식 차릴 거 없어.
기지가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린다. 편하게 말하라고. 전진! 끝이 보인다. 격식 차릴 거 없어. 편하게 말. 필요한 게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승, 필요, 정신 바짝 차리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서둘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알았다고.
연구 완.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서둘러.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라고. 잘, 필요한 게 뭐지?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끝이 보인다. 좋아. 자, 승리는 따라온 정신 바. 격식 차릴 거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편하게 말하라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합리적인 요 정신 필요한 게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이 보인다. 격식 차릴 거 없어. 필요한 게 뭐지? 승리는 딱 격식 차릴 거 없어.
업그레이드 완료.
끝이 보인다. 필요한 게 뭐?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격 필요한 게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격식 차릴 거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격식 차릴 거 없어. 자, 서둘러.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승리는 필. 잘 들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격식 차릴 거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편. 잘 들린. 격식 차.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정신 바짝 차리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신을 이끌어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광물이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광물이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신 이끌어 주시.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편하게 말하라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잘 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끌어 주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알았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수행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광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 편, 승. 잘 들린다.
합리적인 요청이군.
이끌어 주시.
필요한 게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격식 차릴 거 없어. 정신 바짝 차리라고.
연구 완료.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편하게 말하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격식 차릴 거 없어. 전진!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그래, 알았다. 정신 바... 잘 들린다. 끝이 보인다. 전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게 뭐지? 그래, 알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요청이야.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좋아. 자, 서둘러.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진! 잘 들린다. 편하게 말하라고. 정신 바짝 차리라고. 필요한 게 뭐지? 합리적인 요청이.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그래, 알았다. 정신 편하게 잘.
이끌어 주십시오.
정신 바짝 차리라고. 필요한 게 뭐지?
당.
잘 들린다. 정신 바짝 차리라고. 그래, 알았다. 필요한 게 뭐지?
연구 완료.
편하게 말하라. 격식. 편하게 말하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편하게 말하라고. 훌륭한 결정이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린다.